그걸 약간 한식이랑 나름 이제 제가 좀 그래도 코스처럼.
코스로? 그래. 아이, 믿어봐야지.
아, 코스래. 제가 생각한 코스는 약간 호텔식으로 처음에는 이제 따끈한 된장찌개에다가 돼지불고기 이렇게 해가지고 한상 차림으로 딱 차려드리고, 중식으로 가가지고 이제 모카탕수육, 칠리새우, 이제 양식으로 가가지고 깔끔하게 마무리. 아주 호텔식으로 준비를 하는 거죠.
야, 이 강심장이다, 야. <laughs> 야, 이제 오늘 또 볼만하겠다.
신선한 충격이시네요.
나는 밖에서 짜장면 한 그릇 먹고 들어갈게. 언니들한테 통 남겨놔야 되겠다.
전 어디까지 생각했냐면 밥상 뒤집어 엎는 그림까지 생각해봤는데 <laughs> 밥상 뒤집어 엎고 제가 화장실에서 눈물 훔치는 그림까지 예상을 했는데.
한번 해보자.
아이고, 뭐야? 아이고, 뭐야? 얘 뭐야?
얘 미쳤나 봐.
어머, 레드카펫 깔아놓은 거야.
어머,
아, 귀엽다. 너무 귀엽다.
아우, 난 얘네들 진짜 어떡하니.
사랑받게 하네.
이건 또 뭐야 이게? 배달 음식이야? 뭐 쓰레기야? 음식 쓰레기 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이거 버려줘야 되나?
사야 될 게 이렇게 많아요, 세상에. 실속으로. 좋았어.
아, 이제 온
배달이야? 어머머머. 아니, 우리 때문에 시킨 거야? 원래 이렇게 시키는 거야? 야, 찹쌀호떡 맛있겠다. 야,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든데.
열렸다, 열렸다. 세상에, 이거 언니 환영합니다.
그러니까. 들어가자, 들어가자.
레드카펫까지. 아, 나도 주인 없는 집에 또 이렇게 처음 와보네.
됐어. 됐어. 한 번이면 되지 뭐.
거실 1.
어머, 풍선 소박하게 매달아놓은 거.
어머, 세상에. 우리 때문에 그런 거야? 이게 어제 파티를 한 거야.
괜찮을 거예요. 이런 걸 하나씩 달아서 당 충전을 하시라고. 아, 내려오는구나. 아, 멍청이네. 실패.